안녕하세요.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 오늘 이렇게 카르닉에서 제품 하나를 또 협찬해 주셨습니다. 카르닉 제품은 제가 몇 가지 텐트도 소개를 해드리고 여러가지 장비를 소개해 드려 봤는데, 겨울이 돼서 이 겨울 산행의 필수품이죠. 절대 꼭 가지고 가셔야 돼요. 낮은 산 말고 조금 높은 산을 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얼음이 있고 눈이 있는데, 눈은 솔직히 무섭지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얼음은 상당히 무섭습니다. 그래서 꼭 필수품으로 추천해 드린 게 이 아이젠인데, 자 보시면 23포인트 체인 아이젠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포인트가 23이냐 19냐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가 있어요. Small, medium, large 이렇게 있는데 발 사이즈에 맞춰서 하시면 되고, 23포인트 체인 아이젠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신발을 신을 때는 앞에서부터 해서 그 다음에 앞에 착용하고 뒤로 당겨서 착용한 다음에 가운데 발등을 고정해 주시는 이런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젠 S50C 특수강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마 이게 탄소 특수강인가 이렇게 했는데 저도 처음 들어보는 그 소재라서 어떤 건지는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제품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을 열면 이런 형태로 파우치로 되어 있어요. 파우치로 되어 있으니까 이걸 가지고 그냥 가방에 한쪽 구석탱에 넣어 놓으시면 됩니다. 이 카르닉이라는 제품이 등산, 아웃도어 이쪽에 상당히, 그리고 캠핑 이런 쪽에 많은 도전장을 내밀고 있는 것 같고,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보시면 여기 보면 프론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프론트, 그리고 프론트가 있으면 백이 있겠죠. 뒤, 그 다음에 얘는 다 착용한 뒤에 위에서 신발 등을 고정하는 장치예요. 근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얘를 하지 않아도 크게 지장이 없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얘는 뭐 위에까지 안 해도 되지만, 왜냐면 이 소재 자체가 굉장히 짱짱해요. 이 소재가 굉장히 짱짱하기 때문에 크게 지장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럼 얘를 착용 한번 해보는데, 얘는 좌우가 없습니다. 좌우가 없어요. 제가 알기로는 좌우가 없기 때문에 어느 쪽이든 앞과 뒤만 맞춰주시면 되고, 그러면 얘가 무게를 한번, 솔직히 이게 체인이기 때문에 무게를 측정할 필요는 없다고 보지만, 그래도 개인적으로 자전거나 이런 거 탈 때, 아우 배터리가 자 보면, 아이고 아이고, 잘 올려보면 한 개에 대략 190g 정도 되네요. 190.3, 190.3 정도 됩니다. 자 보시면 야야, 예, 193 정도 돼요. 193 정도의 무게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얘를 한번 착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착용을 한번 해보는 게 낫겠죠?
자, 제가 신고 있는 블랙야크 등산화입니다. 블랙야크 이중 다이얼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좋은데 예제를 들어볼게요. 다들 아시겠지만 산에 갔을 때 이거 못 껴가지고 하시는 분들 있어요. 일단 앞쪽을 끼웁니다. 앞쪽을 끼우고 신고 있을 때 하면 더 편하죠. 앞쪽을 코를 갖다가 최대한 끼워서 신고 하면 되게 쉬운데 신고 하는 게 아니어서 자, 힘드네요. 아우, 이게 안 신고 하려니까 되게 힘듭니다. 그러면 얘가 이렇게 고정이 돼서 이게 잘 고정이 된 건 아닌데 신고 있는 상태가 아니어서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형태라서 얘가 뒤꿈치 쪽으로 가고 얘가 앞쪽을 갖다가 챙겨주면 되고, 그 다음에 얘 끄는 스트랩은 이동을 해서 반대편을 고정을 해서 얘가 조금 더 장력이 유지가 될 수 있게끔 해주는 방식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당기면 얘가 더 짱짱해집니다. 아, 힘들게 당겼더니 힘드네요. 그래서 이렇게 착용하는 카르닉 아이젠입니다. 겨울 산행에서 아이젠은 필수품입니다. 필수품. 진짜 객기 부렸다가 넘어지시면 진짜 개고생합니다. 개고생. 그거 구출하러 가시는 분들도 고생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 아르젠, 아이젠, 카르닉 아이젠 요런 거 아이젠 꼭 착용하고 다니십시오. 그래서 좀 이제 헐렁한데 지금 제가 신발을 신고 장착을 할 때는 되게 편해요. 앞에 착용하고 뒤에 착용하고 하면 됩니다. 근데 그게 안 돼서 좀 힘들게 헥헥거리면서 했는데 요렇게 사용하는 카르닉 아이젠. 구매 링크는 밑에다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런 제품 잘 사용하라고 보내주셔서 겨울에 안전까지 생각해주신 카르닉 감사드립니다. 이상 좋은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 겨울 산행에 아이젠은 꼭 챙겨가십시오. 사용하지 않아도 꼭 챙겨가세요. 감사합니다.